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에프에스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준비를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에프에스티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약속한 부분도 있고 해서 오늘 이 정보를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거 진짜 모르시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요거 자료 이렇게 딱 띄워놓으면 아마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로부터 제가 테러를 당할 수도 있어요. 채널이 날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분들은 아마 알리고 싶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초대박이 났기 때문입니다. 초대박이 났어요. 초대박. 가히 역대급이라는 표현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정보를 받아보시고 대응만 잘하시면 정말 올해 상반기부터 해서 역대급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여기 보여드리는 번호로 010-2199-7372번 F입니다. F. 에프에스티에 F라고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요거 자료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는 100% 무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정보 먼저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역대급으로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와 있어요. 이거 단위가 바뀔 겁니다. 공 하나가 더 붙는다는 거겠죠. 상한가가 사실 몇 번 나올지도 가늠도 안 가요. 그 정도로 규모가 크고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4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시황 분석 자료도 추가적으로 좀 만들어 놨는데 충분히 이제 주식을 처음 하시고 잘 못하시는 분들도 다 받아보시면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운 좋게 지나가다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시청자분들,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도 부담 없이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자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너무너무 다급하고요. 진짜 이거 정말 모르면 정말 큰일 나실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보셨다면 꼭 문자를 남겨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료는 010-2199-7372번 F입니다. 에프에스티의 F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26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26년 반도체 수출 1880억 달러 전망한다. 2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승승장구 반도체 코스피 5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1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SPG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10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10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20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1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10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010-2199-7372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